너무 어둡나요?
음, 맛있다.
아, 이게 조금 조금씩 먹으니까 또.
손흥민 때문에 들어간 팬. 그거 때문에 엄청 싸운다 그러더라고.
아니.
어?
어, 어.
어?
아, 제
뭐야? 야, 정전.
정전.
배터리 충전 안 시켰어.
정전.
뭐?
뭐?
그거 어떻게 해야 돼?
연결해야죠.
해 빨리.
빨리 연결해.
아.
와우.
그렇지, 그렇지. 낫또.
어.
녹지?
녹지는 않는데 아이스박스에 넣어놔서.
며칠 있다가 간 거야.
아니 그
그거들 친구들한테.
회사 알려줘.
너 잘생겼다고 얘기했어?
비밀이야.
그래?
이거 맞지?
네, 맞아요.
와, 야 이거 진짜.
이야.
야.
이야.
이야. 예쁘게 좀 퍼가봐요.
이야.
예.
확대, 확대.
한증막 한증막 느낌 아니야 이거?
아니, 티비 타는 거 같다니까?
느낌 있네.
아, 소리도 되게 에이에스엠알로. 안 되지. 음.
맞아요.
오백 원이니까.
너 우리 냄새 난다. 특유의 그 너비 냄새.
예. 음.
냄새는 나네.
다시마 냄새.
다시마.
응.
어, 근데 이거는 컨트롤이 안 될 것 같아서 속도 더 못 내겠어.
이게 바로 이게
이렇게 문자를 보내.
음.
너무 과장.
아, 냄새 좋다.
커피 맛집 거야.
잘 먹겠습니다.
네.
와.
한번 먹어보려고.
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 먹어봐. 그냥
우와.
손 포기하고 손
배부르겠다, 근데 얘가 먹으면.
엄청나.
더러워진다 생각. 야, 커피 이거 에어, 에어드랍이라고.
먹고 있어요.
에어드랍 커피. 다 마셔.
이거 얼마예요, 이런 거?
난
난
방금 한 잔 먹은 것 같은데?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양상추도 맛있겠다.
눕는 거 봐.
그러고
물에.
귀여워.
더 가, 더 가.
과일 사준다 그래서 왜 안 사주시죠?
아, 맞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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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야 돼.
이거만 따로 파나?
아씨, 치즈 때문에.
침낭 처음 사온 것 같은데? 들어가네요.
어때요?
하지 마. 의미가 없어.
그냥
그, 그 코인 노래방 가면 돼 그냥.
한 배워.
던질 때가 한번 받아보고. 아, 할 수 있나?
뭐 동물원 온 것도 아니고.
<laughs> 아니, 아니 나 나보다도 많이 해.
<laughs>
할 수 있나 한번 보자고. 운동신경 한번 보는 거야.
잠깐만요. 잠깐만. 이거 안 하죠.
한 번에 와. 그렇지.
오!
됐어.
뭐 돌고래.
오, 됐다. 오.
괜찮으세요?
괜찮아, 괜찮아. 다 그러고 크는 거지 뭐.
아, 이겨내야죠.
괜찮아, 괜찮아.
당연히 아버지가 응원하시지.
그런 얘기를 좀 잘하나 봐. 아주 악당이네요. 보고 이렇게 던진 거.
아니 아니 나는 그냥 편안하게.
음.
앉아 빨리.
음. 이거 이제 먹자.
네. 잘 먹겠습니다.
자, 술 따라봐.
네. 수육?
응. 쫀득쫀득해.
어이, 고생했습니다.
네.
음.
제가 뭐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.
한 어느 정도 끓였어?
왜 야채가 적고 구, 고기가 많아. 우리는.
오케이.
에이아이.
야, 장단을 못 맞춰서 그러는 거야 지금. 아, 연기가 많이 늘었네. 그거 훅훅 훅훅 말아도 돼 이제.
자,
어차피 부피 안 줄어.
길이가 길어진 거야.
더 굴려, 한 방 더 굴려. 그렇지.
오케이, 둘, 셋, 둘, 셋.
눌러, 눌러, 눌러.
네, 됐어, 됐어.
이제 채우는 거 없나?
아, 됐어, 됐어.
안 해도 돼요. 아.
<laughs>